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체대생을 위한 진로 코칭, 체대생의 진로 개발이라는 수업으로 한 학기 동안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눌 김성덕 교수입니다. 뭐 제가 이 수업을 한 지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났고요. 그리고 매해 년도 수업이 진행될 때마다 조금씩 디벨롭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올해는 이제 전용 교재를 좀 만들었어요. 출판을 했어요. 출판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진로를 찾아가는데 직접 그 책을 이용해서 작성해보고 또 그림을 그려보고 또 이야기를 나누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나의 진로를 찾아가는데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업으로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 수업이 15주 동안 어떻게 진행이 되겠다, 어떻게 전개되겠다라는 부분으로 여러분한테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름하여 15주의 수업, 스포츠 진로 코칭, 체대생을 위한 스포츠 진로 설계, 진로 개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논의입니다. 여러분 이미 수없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체육대학에 들어왔는데요. 과연 이 체육대학에 들어와서 내가 무엇을 명확하게 하겠다라는 목표와 방향이 설정되었는지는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수업은 첫 번째, 체육학은 무엇인가라는 부분을 이야기 나눌 겁니다. 특히 체육학, 근대 체육학이죠. 우리 이제 한국 체육사 시간에 뭐 고대, 뭐 중세, 뭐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데요. 저희는 체육사 시간이 아니고 우리 학생들의 어떤 진로를 이렇게 이해하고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근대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개화기 뭐 1900년도 혹은 1800년대 후반 이런 어떤 시기부터 근대 체육이라는 것은 어떻게 발전이 되어서 오늘날의 체육으로 이어졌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체육학의 기초라는 영역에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배우는 진로는 왜 굳이 체육과 교수님이 진로를 터치하는가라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저 역시 직업으로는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의 진로 역시도 현재 진행형으로 더 진보적으로 나아가기도 하고 어느 때는 좀 막히기도 하고, 막힌다는 게 약간 정체된다는, 경력이 정체된다는 느낌도 받기도 하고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 의미로 또 한번 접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모든 수업은 원격 강의이기 때문에 해당 주차의 수업을 들으면 됩니다.
그런데 사이사이에 보는 수시고사와 기말고사가 있는데요. 그건 우리 정해진 시간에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격 강의지만 그 수업 시간에 시험은 그때만 보겠다. 요거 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그리고 체육학과 진로에 대한 이론을 다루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 수업의 핵심인데요. 바로 자기에 대한 이해, 나에 대한 이해를 객관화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냥 두루둥실하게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걸 좋아해 라는 부분을 심리적 도구를 통해서 사회과학적 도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난 이런 사람이었구나를 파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수업이 주는 또 다른 의미인데요. 교수만 강의하는 이원론적인 수업, 즉 지식만 전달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지식을, 여러분의 사고를 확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산업의 현실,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깨닫는 바를 어떻게 실행하겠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이 우리 세 가지 챕터, 체육학의 기초와 진로 이론, 그리고 객관적인 나의 이해, 그리고 스포츠 산업의 현실과 내가 어떤 진로 컨설팅을 스스로 해야 되는가에 대한 액션 플랜, 이렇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체대생의 배움과 성장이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뭐 체대생의 배움과 성장, 스포츠 진로 코칭 로드맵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수업은 교재 중심으로 진행되고 두 번의 어떤 횡단적인 우리 온라인 원격 강의 평가가 들어가지만 또 제가 여러분 교재를 제출해 주십시오 라고 할 거예요. 교재는 학부 사무실을 통해서 배부와 제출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 이제 수행평가처럼 평가를 하겠다. 이 수업은 50명에서 70명 되게 많은 친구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친구들한테 공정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저도 조금 번거롭지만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수업은 지정된 교재를 통해서 해당 주차마다 여러분이 수행해야 되는 것이 있고요. 그 수행을 하기 위해서 방금 제가 이제 표지인데요. 스포츠 진로 코칭이라는 교재를 활용하겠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평가 원칙은 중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수시와 기말고사 플러스 우리 수행평가로 전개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평가의 목적이 아니라요. 이 평가를 통해서 혹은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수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내 진로에 대해서 혹은 나에 대해서 객관적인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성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반드시 될 겁니다. 본 수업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열정적인 어떤 체육에 대한 마음, 이런 것들을 변화시킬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 나는 정말 이걸 잘하는 사람이었어. 아, 나는 이런 부분에서 역량이 뛰어나. 이렇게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내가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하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미 현직에 있는 사람들과 여러분이 매칭하기를 희망합니다. 그렇게 접근하도록 할 겁니다. 그런 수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잠깐 이제 수업에 대해서 어떤 어프로치를 할 거냐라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여러분이 보시면 우리 체육학은 태동기, 도약기, 성장기, 조정기 혹은 지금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흔히 얘기해서 우리 이제 선교사 분들이라던가 근대의 개화를 통해서 우리 이제 지금의 스포츠라는 영역이 들어왔죠. 그러나 그 스포츠가 들어오고 나서 정치적으로도 이용되기도 했고 여러 가지 행동 수정도 일어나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었고요. 또 산업화와 걸맞게 스포츠가 발전하는 성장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어떤 산업이 포지셔닝되고 어떤 미래의 어떤 핵심 동력으로 커가는 시기가 있었죠. 이거 좀 더 살펴보면 과거 우리 산업화 시전 이전에 나라가 잘 살아야 된다라는 시스템이 있었던 시기에는 사실은 우리 스포츠 체육이 학교 체육 중심이고 특정인의 스포츠였습니다. 그 당시는 체육학과도 많지 않았어요. 그 당시는 체육을 하는 사람들은 야, 그거 뭐 돈이 많아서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배고픈데 그걸 왜 하니? 혹은 역전의 명수가 되려고 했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지만 2025년, 26년, 27년 지금의 시대에서는 스포츠가 하나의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스포츠 시장에 노출이 돼요. 여러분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갓난아기 때 목튜브를 끼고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어린아이들, 이미 생존 수영, 뭐 태권도장, 여러 스포츠 유스 활동들, 그리고 학교에 가면 방과후, 키 커야 돼 줄넘기, 거기서 끝나나요? 아니요. 자세 교정 등등등. 나중에 결혼하면 결혼하기 전에 필라테스, 몸매 관리, 남자든 여자든요. 그리고 산후조리 등등등. 혹은 나이가 드셔서 뭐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기 위해서, 아니면 관람하기 위해서, 즉 여러분의 생애 주기와 스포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단 하나, 그런 역사적 사실, 그런 사실을 제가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은 전공자 차원에서 이제 그러한 스포츠를 소비했다면 내가 그 스포츠를 어떻게 생산해 낼 것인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찾아가는 수업이다. 그게 전반부에 들어간다. 그래서 보시는 화면을 보면 앞에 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근대를 얘기하는데요. 우리나라 스포츠 근대 체육학과는 이화여대에서 처음 생겼고, 지금의 체육학과들이 자리매김하는 시기는 1976년 요 한국체대가 생겼는데, 그때 양정모 선수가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다라는 제가 이제 TMI 얘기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양적으로 스포츠가 막 올라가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1988년, 네, 여러분 부모님 세대일 것 같은데요.
그런 1988년 세대가 있었고, 자, 그리고요. 네, 이때 만들어진 시설을 가지고 스포츠가 산업화가 됐고, 사실은 일본이 만든 월드컵에 한국이 쏙 껴들어가서 한일 월드컵을 만드는 밀레니엄 시기. 여러분들 대부분 2000년 이후에 태어나셨을 텐데요. 세상은 여전히 2000년 전에 1000년대의 사람과 2000년대의 사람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체육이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융합과 조정, beyond category, 어디를 뛰어넘어, beyond border, 세계를 뛰어넘어 경계가 없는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진로도 어찌 보면 스포츠라는 전공 영역 안에서도 multi degree 혹은 multi major라는 개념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이 체육학을 베이스로 해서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죠. 그런데 이론상 진로는 선택이 아니라 발달하는 것이다. 그래서 환상기, 아주 어렸을 때, 그리고 청소년기, 잠정기, 그러니까 탐색하고 확립하고 이런 시기, 그리고 현실기, 저의 시대, 우리 아빠의 시대, 유지기, 우리 할아버지 시대, 뭐 쇠퇴기, 이런 식으로 발달되는 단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수업에 포인트가 있어요. 사실은 오늘 하는 것이 15주의 전체적인 요약이고요. 나중에 뭐 수시내 기말고사내 할 때 다시 집중 강의하는 내용의 핵심일 겁니다. 다시 돌려보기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내가 있는 거예요. 나의 흥미는 뭐지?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몸을 움직이고 스포츠 활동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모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 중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외향적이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좋아할 거예요. 혹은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상당수가요. 하지만 그 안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IQ를 넘어 가지고 있는 독특한 혹은 잠재적인 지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도 모르게 아, 나는 이런 형태의 장점을 갖고 있구나. 그랬더니 나는 데이터 중심의 행정력을 갖고 있네. 블라 블라. 혹은 그걸 더하면 더 진취적인 리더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수업은 그런 의미에서 나를 분석하는 객관적인 도구를 몇 개 씁니다. 여러분 누구나 잘 아는 MBTI, 이게 이제 성격 유형이죠. 뭐 너는 E형이야, I형이야. 절대 E가 아니야. 절대 I가 아니야. 저건 INFJ죠. 저건 딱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들 있죠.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사실은 이 MBTI는 기질적인 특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말씀 들어봤을까요? 학교에서의 우리 친구의 모습과 친구들과의 모습이 다른 어떤 친구가 있어요. 그건 왜 그럴까요? 그건 환경 안에서 어떤 고유의 행동 경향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MBTI와 DISC는 좀 다른데요. 지금 다 얘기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던 우리 흥미를 나타내는 홀랜드 검사, 직업 성격 유형 검사 같은 경우와 또 추가적으로 가드너가 얘기했던 8가지의 다중 지능을 결합했더니 의외로 체육학, 스포츠를 전공하는 사람들이 어떤 특성이 있다라는 걸 발견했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characteristic을 한번 대입해 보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걸 대입해 봤더니 내가 희망했던 진로랑 너무 유사하다면 너무 마법 같은 이야기 아닌가요? 때로는 제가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누가 나한테 너는 이게 잘 어울리니까 너 이렇게 한번 해보렴 하고 권해주고 가이드를 주고 마치 설명서 혹은 뭐 음식, 맛있는 음식의 레시피처럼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그건 내 인생이 아니라 남들이 그려주는 인생이죠. 그래서 남들이 그려주는 인생을 말하는 것처럼 내가 나를 알아간다면 조금 쉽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수업은 보이는 영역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의 나를 알아가는 것, 그리고 그걸 위해서 내가 시간을 투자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적 속성, 무, 비, 질, 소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이 진로 수업 말고도 저의 본 전공인 스포츠 경영 분야의 수업에서도 매우 강조하는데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소비자의 관점이 아니라 생산자의 관점으로 스포츠를 고려해 봐야 한다. 단, 생산자가 될 때 소비자는 어떻게 썼었지? 어떤 마음일까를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수업을 할 수 있고, 그렇게 지도를 할 수 있고, 그렇게 서비스를 할 수 있고, 그렇게 생산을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스포츠 산업 현장에 충분한 역량 있는 그런 인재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하나 제안해 보자고 하는데요. 바로 스포츠, physical education, 스포츠, 예, 경기로서의 스포츠죠. 물론 경기로서의 스포츠 말고 신체 활동은 SPORT, S가 빠지겠죠. 자, 좀 다르게 피지컬 액티비티라고 얘기해 볼게요. 자, 이러한 영역들은 결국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내가 스포츠를 통해서 더욱 즐겁고 재미있고 신이 나게 만들어주고 또 그것이 나한테는 부가가치가 되고 산업이 되기도 하죠. 때로는 나의 고통과 질병과 혹은 부상을 예방하기도 하고요. 또 나도 모르게 스포츠 경기를 보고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가감승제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스포츠는 더하고 또 빼고, 네, 나누고 곱하는 아주 유한한, 아주 무한한, 유한하지 않죠. 무한한 잠재적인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경계를 넘고 무한한 특성을 갖고 있는 스포츠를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내가 차별화할 수 있는 역량을 더해서 시장에서 포지셔닝을 하면 됩니다. 말처럼 쉽지는 않고요. 하시다 보면 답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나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희가 Physical Education이라고 하는 이 전공 안에 되게 다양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해져 있어요. 일정 부분. 지금까지 여러분 선배들이나 쉽게 갔었던 영역이 바로 티칭 영역입니다. 뭐 저희 교재에도 나오지만 체육교육과를 나온 S대 학생들의 4분의 1만 실제 지도 현장에 가고요. 교육 현장에 가고 나머지는 다른 걸 합니다. 이런 맥락이죠. 또 이제 비즈니스라고 얘기하는 경영 서비스 영역에 여러분들이 노출이 되고요. 또 융합 및 신직업, convergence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전공 외적인 직업도 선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영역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남들과 조금 다른 진로를 선택했다는 게 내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남들과 다르다는 거죠. 왜요? Characteristic이 달랐으니까요. 나의 커리어는 내 characteristic의 영향을 받으니까요. 그걸 알아가더라도 여러분이 대학생활에서 절반은 성공하는 것이다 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제가 이제 마이크를 꼈는데 귀가 커졌는데 잘 안 맞네요. 자꾸 왔다 갔다 하네요. <laughs> 네. 자, 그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거고요. 교수님, 저는 이런 사람이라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근데 제가 가고 싶은 분야는 이 분야인데 막막한걸요? 그래서 교재에서는 아주 단편적인 예지만 아주 여러분 입장에서 한번 어프로치를 해봤어요. 짐보리에서 근무하고 있는 은지 선배가 어떻게 그 직업을 선택했고 거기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떻게 전문가로 포지셔닝 했는가에 대한 이야기죠. 물론 사례예요. 그래서 100%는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은지 선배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이 아, 나도 어린아이를 좋아하는데 나도 유아체육에 관심이 있었는데 저렇게 접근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전공이 A 전공, B 전공, C 전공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A 전공에 가면 A 전공의 틀에 맡긴 진로를 선택해야 돼. B 전공에 가면 B 전공이 가는 것만 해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전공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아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포함하면서 기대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체육학이라는 전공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트레이닝 방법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생리학도 할 줄 아는 거고 스포츠 마케팅도 할 줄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내가 A 전공이면 그걸 조금 더 심화해서 하는 거고요. 내가 B 전공이면 B라는 영역을 더 심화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공의 경계를 넘어서라는 개념이 맞는 거예요. 전공이 무의미하다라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뭐 스포츠 경영 혹은 스포츠 뭐 지도 혹은 뭐 생활 스포츠 전공을 했는데 어떤 선배는 체력 측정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해봤더니 한 2년 해봤더니 너무 재밌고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결국은 계약직이었다는 걸 깨닫죠. 363일 정도 일합니다. 이틀 빼고. 예, 365일 곱하기 2 하면 2년이 넘으니까 계약직을 쓸 수 없거든요. 이런 것들. 그러다 보니 고민이 돼서 또 다른 직업을 선택하게 되죠. 저는 아예 처음부터 협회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취업 시점이 조금 늦을 수 있어요. 남들 다 취업할 때 남들 조금 더 쉽게 가는 듯한 취업처를 갔는데 나는 조금 늦게 갔어요. 대신 협회에 정규직을 갔어요. 그래서 엑셀, 커뮤니케이션, 외국어 능력을 많이 활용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일이 많고 잔업이 많아요. 내가 선택했잖아요. 고민이 되죠. 하지만 지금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요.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죠. 이런 선배들 이야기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선배는 나는 조금 열정적인 것보단 조용하고 온순한 걸 좋아하는데 지금의 협회가 나한테 딱 맞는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성향과 직업 성향이 어느 정도 일치해야 여러분들이 근속할 수 있다. 근속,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케이스인데요. <laughs> 또 우리 학부는 해외 취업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처음부터 해외 취업을 명확하게 포지셔닝 하진 않아요. 처음에는 뭐 lifeguard, 꼭 lifeguard 하는 건 아니죠. 뭐 호텔 수영장에서의 pool attendant, lifeguard, 아니면 워터파크가 있으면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스태프, 혹은 호텔 말고 리조트에서 뭐 excursion이라던가 뭐 general organizer라는 부분으로 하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괌의 인턴으로 시작해서 일본의 우리 그 리셉션 데스크라고 하는 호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했거든요. 그리고 excursion, 예, 세일즈를 한 거죠. 스포츠 프로모션. 그리고 다시 일본에 오는 정말 말 그대로 동남아시아 투어하고 있는, 예, 이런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제가 들어보니까 많은 돈을 받는 건 아니었어요.
그럼 적은 돈을 벌었을까요? 많은 돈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적은 돈을 모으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쓸 돈이 별로 없대요. 생각보다 해외에서 이렇게 뭐 accommodation이라던가 meal 이런 게 식사나 숙소 이런 걸 다 제공받다 보니까 일하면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있는 휴무를 알차게 쓰고 나머지는 근무하고 그러면서 어학을 늘리고 이러다 보니까 어학은 늘고 돈은 모으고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케바케예요. 그러니까 너무 다양한 직업군이 있다는 거예요. 감히 이 대학에 와서 나 해외 취업이라는 걸 생각했지 그 전에 생각했을까요? 물론 여러분 중에 워킹 홀리데이로 호주를 가고 싶다면 이런 과정을 이용하면 더 좋겠어요. 자, 결과론적으로 여러 선배 케이스가 있는데 저는 몇 개의 사례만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나의 니즈와 흥미와 역량과 성향에 맞는 분야를 탐색해요. 이걸 준비 단계라고 하고요. 조금 진보적으로 탐색하고 나서 교수님을 통해서, 인스타를 통해서, 뭐 링크드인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현직자를 찾습니다. 그리고 컨택해요. 예, 안녕하세요. すみません, 뭐, 네, excuse me, 아, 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한다는 개념이죠. 그래서 질문을 해요. 한 번에 해줄 것 같아요? 안 해주죠. 귀찮은데. 몇 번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오세요. 네, 가능합니다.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주실 거예요. 그 소통을 통해서 이제 질문이 되겠죠? 여러분이 그 질문을 통해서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더 중요한 건요, 이번 계기로 이 기회로 이 관계를 트는 거예요. 유지하는 거예요. 그냥 일회성으로 인터뷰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관여하고 만남을 유지하면 여러분이 나갈 수 있는 분야에 여러 여러 문제가 생겼을 때 중요한 멘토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너무 할 게 많죠? 예. 원격 수업이라고 얘기했는데 원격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할 게 많으니까. 아, 여러분 제가 원격이기 때문에 여러분 직접 만나지 못해서 통제를 못하는 것 같지만 통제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시간을요. 사실은 시간은 제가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벤트를 통제합니다. 예를 들면 과제를 내줄 수 있고요. 아니면은 수행평가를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의 이벤트, 여러분의 행동, 여러분이 무엇을 하는 것을 통제하죠. 그래서 미리미리 잘 된 친구들은 이 영역에 있는 거예요. 성공의 존. 그런데 중요한데 긴급한 일을 안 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예, 뭐 시험 망치고 난리가 나는 거죠. 혹은 중요하지 않은데 긴급한 일을 막 해대요. 어떻게 해요? 큰일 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많으면 안 됩니다. 예, 반대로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고 이거는 정말 빼세요. 그냥 이건 무의미한 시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이 매트릭스 구조를 설명하면서, 아이젠하워의 매트릭스 구조를 설명하면서 시간 관리를 통제 가능한 사건으로, 시간을 통제할 수 없으니까요. 관리에 대한 개념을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우리는 외부 환경에 큰 리스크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 코로나를 겪으면서요. 혹은 사회 환경 변화를 통해서 그런 리스크가 있는 직업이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될 게 있어요. 직업은 하나지만 직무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혹은 조금 우리가 이제 특수고용직이라는 개념을 쓰죠. 4대 보험이 아니라 내가 자영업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퍼스널 브랜딩, 나를 자산, 나 개인을 브랜딩하는 어떤 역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제 디지털 literacy, 브랜딩 전략 이런 것들 중요하고요. 또 그걸 잘 활용하고 특히 AI 시대에서 디지털 도구는 현장의 경쟁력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 수업의 어떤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너무 빨리 이야기했나요? 저도 오랜만에 마이크를 끼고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고 또 오랜만에 얼굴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자, 우리 수업은 뭐라고요? 100% 원격 강의 15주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여러분 시작하는 원격 강의 주중에만 시청하면 됩니다. 다만 현재 계획된 수시교사나 기말고사는 우리의 지정 날짜, 지정 시간에만 응시가 가능하다는 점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평가 방식은 오픈 북이잖아요. 원격 강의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오픈 북의 원격 강의 평가는 그 평가 반영 비율이 반영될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건 지속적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진로에 대해서 탐색해 나가고 객관화하는 과정이 잘 되고 있는가를 수행평가하겠다. 그래서 교재를 제가 어느 시점에서 제출해 주십시오라고 할 거예요. 그 제출의 플랫폼 통로는 학부사무실입니다. 우리 스포츠과학 학부사무실 선생님이 도와줄 건데요. 그렇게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일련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진로가 조금 또 발달되고 또 긍정적인 성장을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이 이번 수업을 통해서 어떻게 전개해 나고 어떻게 성장해 갈 거라는 것을 제가 가이드해 드렸습니다. 대학생, 특히 체대생인 여러분들은 지식만 갖고 성장하는 게 아니고요. 지식을 가지고 타인과 교류하고 또 그 타인과 교류 속에 자신이 자기 생각을 만들어가고 또 이러한 관계 속에서 다시 성찰하고 맥락적으로 이해하면서 새로운 사고 체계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체대생을 위한 스포츠 진로 코칭, 우리 체대생을 위한 스포츠 진로 개발, 한 학기 동안 잘 따라오시기를 희망하고요. 오늘 안내해드린 수업 전반적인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이 대학생활도 잘 계획해서 좋다는 표현보다는 자기한테 맞는 진로를 찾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